어머님, 아버님 같이 의논도 많이 하시고 같이 힘써주신 거 뭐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 덕분에 우리 아이가 이렇게 많이 좋아졌는데 약 이 년 전에 비해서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다른 아이가 되었고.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아이 자랑 좀 해주시겠어요?
아, 네. 이제 사회성이랑 언어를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제 사회성 같은 경우는 일단 공동육아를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단체 생활에서 어, 서로 지켜야 할 어떤 에티켓을 이제 배우게 되고, 또 눈치도 좀 이제 늘고, 그리고 이제 붙임성이, 저희 아이가 붙임성이 정말 좋아졌어요.
네. 맞아요. 네.
어, 사람들한테 이제 궁금한 것도 자주 물어보고, 어, 음료수잔 같은 거, 술잔은 아니지만 들고 가서 이제 건배 뭐 이런 거 하자고도 하고, 또 단체 놀이를 하면서 앞서 그 말씀드렸던 이제 놀이에 있는 어떤 협력, 경쟁, 뭐 협의, 뭐 규칙 등의 사회성 기초를 연마하기도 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놀이를 통해서 규칙도 지킬 줄 알게 됐고, 자기가 싫어하는 놀이가 있더라도 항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양보할 줄도 알게 이제 됐습니다.
<laughs> 아, 네. 음. 음.
경쟁을 하다 보니까 승부욕도 생기게 됐어요.
네.
자연스럽게 이제 아이다워지는 가는 그런 과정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또 언어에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소통을 위한 언어랑 감정이 살아있는 생동감 있는 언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네.
가장 반갑기도 하고 그런 이제 말들이 터져 나왔을 때 한마디로 인간적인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말들을 몇 가지 떠올려 보면, 예를 들어서 추운 날 놀이터에서 아유 추워, 나 감기 걸리겠어, 빨리 집에 가자, 이렇게 한다든지, 집에서 이제 밥을 먹고 있는데, 아 우리 몸놀이 하자, 아빠가 하고 싶은 놀이는 조금, 내가 하고 싶은 건 많이 하고, 근데 나 하고 싶은 게 있어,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싶어, 내가 술래 이러면서 이렇게 계속 이어나가는 그런 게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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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혹은 어, 머리 자르고 나서 할아버지 나왔어요, 머리 자르고 왔어요, 뭐 머리 뽀글뽀글해졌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언어는 아니지만 가장 귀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정말 그냥 순수한 웃음소리, 하하 호호호 하 으아 이렇게 크게 웃을 때, 재밌는 상황에서 여느 아이처럼 빵 터지는 그 웃음소리가 정말 귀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귀하죠. 네.
이런 것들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그 우리 아이가 지금 뭐 좋아진 건 굉장히 많은데 간략하게 많이 이제 나눠주셨는데, 그 앞서 얘기했듯이 이미 자폐 진단을 받고 왔어요.
음. 음.
네. 의학계에서는 이제 자폐는 치료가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아버님 생각이 좀 궁금하거든요. 네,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음, 음, 음. 어, 용어 구별을 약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자폐가 치료가 안 된다와 완치가 안 된다라는 거는 분명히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치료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 백약이 무효하다라는 극단적인 좀 말인데, 어, 저는 사실 그런 이야기는 좀처럼 들어본 적은 없고요.
음. 그거고, 어. 좀 없고, 네.
부모님들이 노력하시는 만큼 분명히 아이는 지금보다 나아진다고 생각해요.
음. 네, 네.
제가 조금 더 생각해보고 싶은 문제는 완치가 안 된다라는 어떤 의학계의 주장인데, 저도 한 분야를 이제 물론 다른 분야긴 하지만 전문적으로 연구를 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어, 의학계의 판단을 저는 존중을 해요.
네.
어, 연구를 한 거거든요. 이제 과학적으로 아직까지 어떤 임상을 거쳐서 이제 검증이 되지 않은 거라면 완치라는 용어를 쓰는 거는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이 분야에 유명하신 선생님들, 어, 알만하신 선생님들 다 있는데 완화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어, 근데 부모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나중 가보니까 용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음.
어, 완치든 완화든 치료에 임하는 저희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과 이제 부대끼면서 살아갈 텐데 삶이 주는 어떤 행복을 온전히 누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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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아이가 따뜻하고 차가운 감각 제대로 느끼고 또 웃고 우는 감정 마음껏 발산하고 훗날 우리 이제 사회 속에서 아이가 무언가를 하고 싶다 라는 꿈을 꿀 수 있도록 돕고 있고 돕고 싶었습니다.
음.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터치아이에서의 이제 치료를 통해서 행복한 삶을 위한 첫걸음을 띄었다고 생각해요.
네.
한편으로는 의학적으로 불가능하더라도 누구나 완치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건 잘못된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네. 목표로. 그렇죠.
완치를 목표로 하는 거는. 완치가 불가능하다 라고 주장하는 의학계조차 단순히 완화가 최종 목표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자폐가 발견된 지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생각하면 이제 팔십여 년 더 넘어가는 이제 시점인데, 이후 수많은 사람들이 그 이 미스테리를 풀어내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결정적인 어떤 전환점에는 항상 아이들의 부모들이 변화를 일으켰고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부모님들은 그 목표를 크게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음.
그 목표를 크게 가져가야 그 근처에라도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처음부터 어떤 목표를 작게 잡아가지고 아이의 가능성을 이제 축소를 하다 보면 한계 안에 갇혀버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어, 인터넷에서 자주 그 떠도는 말이 이제 헛된 희망, 뭐 false hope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품었다가 훗날 이제 상처받을까 이제 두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할 일이지 지금은 좌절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그쵸. 맞아요. 네.
정말 고통 속에서 어떤 건지 잘 알 알거든요. 형언할 수 없는 고통인데 차라리 현실을 담담하게 받아들이자, 혹은 부정하거나 뭐 숨기려고 하는 분들도 조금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설사 어떤 불가능한 여-, 영역이라도, 지금은 의학계의 판단이 그래서 불가능한 영역이더라도 적극적으로 부딪혀야 결국에는 이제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역사 속에서 그런 사람들이 새로운 경지를 개척을 했는데, 자폐의 역사도 살펴보면 기적의 순간에는 늘 부모들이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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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요. 맞아요.
네.
네.
그러한 열정을 어, 지닌 분들이, 그런 부모님들이 터치아이에 많이 있더라고요. 네.
많이 계시죠.
저도 한 아이의 부모로서 완치라는 어쩌면 당연한 목표에 도전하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우리 아이와 같은 상황에 자폐 성향이 있거나 이제 발달이 느려서 같은 고민에 있는 부모님들이실 텐데, 마지막으로 이 가족분들에게, 아이의 부모님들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나눠주세요.
음, 드리고 싶은 <laughs> 말 너무 많은데 몇 가지 말씀드리면, 우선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부르잖아요.
<laughs> 너무 많.
스펙트럼이라고 부르듯이 우리 아이들의 이제 상황이 각양각색인데 부모님들의 개성, 성격도 그에 못지않게 이제 다양하더라고요.
음. 네.
문제에 대한 어떤 접근 방식이라든지 태도, 이걸 대하는 태도가 천차만별, 천차만별입니다.
음.
각자 처해 계시는 이제 상황은 다르겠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어, 아이들의 치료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어, 임하시라고 응원하고 싶고요.
음.
개인사를 말씀드리면 이제 대학원 시절 때 이제 스터디 그룹을 하다가 제가 중간에 빠질 일이 생기게 됐어요.
음.
근데 그때 어느 선생님께서 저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네 공부보다 중요한 게 어딨노?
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호통을 치던 일이 생각이 납니다.
어, 보통.
그 이후로 선생님의 말씀이 제 뇌리에 박히게 됐고, 사실 저는 그런 모토 아래서 살아왔거든요.
어. 어.
열심히 이제 제 꿈을 쫓아서 달려갔어요. 근데 아이가 생기고 아이를 키우고 또 아이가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고는 조금 가치관이 달라지게 됐는데요.
네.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됐냐면, 이제 공부는 내가 인생에 걸쳐서 아무 때나 할 수 있지만 내 아이는 지금을 놓치면 자신에게 주어진 인생을 혹시 제대로 살아가지 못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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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다른 거를 욕심내기 전에, 제 인생도 있지만 다른 것을 욕심내기 전에 일단 내 아이의 인생을 찾아주자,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고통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하루하루 아이의 치료를 위해서 충실히 살아가시다 보면 더욱더 행복한 미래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제 가족분들에게 찾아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음. 네.
미래를 위해서 정말 적극적으로 시간을 투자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진심으로 이제 응원 드리고 싶습니다. 어디서 치료를 하든 꼭 터치아이가 아니더라도 어디서 치료를 하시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고 있다는 거를 알고 있어요. 어디에 계시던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 부모가 사실 희망을 버리면 다 끝나거든요.
네.
다 끝나는 거고, 부모 희망을 버리지 말아야 우리 아이들에게 좀 더 밝은 미래가 어, 생긴다고 생각해요.
네.
예. 모든 아이들 행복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고, 곧 있으면 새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정말 좋은 일들만 있을 거라고 어, 그렇게 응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